다이소 가면 꼭 사야 할 다용도 만능 꿀템 두 가지. 첫 번째, 일본 유명 브랜드 장바구니랑 비슷해서 품절 대란템이었던 접이식 숄더백. 돌돌 말 수 있어서 휴대성이 너무 좋음. 장바구니 용도나 여행용으로 쓰기 좋음. 끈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길게 늘린 뒤 숄더백처럼 어깨에 매거나 짧게 해서 손으로 들고 다니기도 좋음. 제일 좋았던 건 얇은데도 너무너무 튼튼함. 장 보러 많이 다니고 사용감이 많았는데도 처음처럼 그대로임. 보기에는 작지도 크지도 않아 보이는데 수납 공간이 엄청 넉넉함. 꽤 튼튼해서 무거운 물건 많아도 오케이. 그래도 너무 과하면 금방 망가지니까 주의 바람. 주름 많아 보여도 짐 넣으면 깔끔해짐. 스타일도 나쁘지 않았음. 다 쓴 후에는 양쪽 끝 잡아당기고 돌돌 말아주면 끝. 너무 쉽고 편했음. 두 번째, 응, 뭐야 그냥 S자 고리잖아 라고 생각하면 경기도 오산 서랍장 옆부분에 압축봉을 껴놓고 다양한 생활용품을 걸어놓고 사용하니까 공간 활용에 좋았음. 집에 있을 때 평소에 주로 생활하는 공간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걸어서 사용하니까 실용적이고 편했음. 걸리적거린다거나 꺼내 쓰는데 불편함 없이 원하는 물건을 빠르게 쏙쏙 꺼내 쓸 수 있어서 좋았음. 주방에서 조리 도구를 걸어놓으니 건조가 빠르고 위생적이며 공간 활용에 좋았음. 청소솔, 다양한 조리 도구들, 핸드타월, 고무줄, 고무장갑 등 주방과 욕실에서 활용도가 좋았음. 누구에게는 거추장스럽게 보일 수도 있지만 실용적이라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하는 꿀템임. 다음 리뷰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